바운스는 생명보험이다. 잔디 상태에 따른 그라인드 선택 가이드. 어프로치에서는 각이 진 날카로운 웨지보다 둥글둥글한 바닥면의 웨지가 훨씬 수월합니다. 뒷땅을 치는 것과 뒷땅을 한 번도 안 치고 라운드를 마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웨지는 브랜드도 중요하지만 잔디별로 그 쓰임이 따로 있다는 것 정도는 아셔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웨지가 어떤 형태의 바운스면을 가지고 있는지, 몇 도의 바운스를 쓰고 있는지 알고 있는 것은 불편한 잔디를 쉽게 빠져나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Goodsound golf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의 스코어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마지막 보루인 웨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드라이버는 쇼이고 퍼팅은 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스코어를 결정짓는 것은 그린 주변의 숏게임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순간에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좌절을 겪습니다. 분명히 연습장에서는 잘 맞았던 어프로치가 필드에만 나가면 뒷땅이 나거나 토핑이 나서 그린을 훌쩍 넘어가 버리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자책합니다. 내가 연습이 부족했구나, 내 손목이 문제구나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아주 충격적이고도 희망적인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의 실력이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잔디의 상태와 여러분 손에 들린 웨지의 바닥 모양이 서로 맞지 않았기 때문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웨지의 생명보험이라 불리는 바운스와 그 바운스를 결정짓는 그라인드의 비밀을 완벽하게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국민 샌드 웨지는 오십육 도니까 그걸 쓴다는 식의 일차원적인 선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한국의 거친 중지잔디와 양잔디, 그리고 딱딱한 벙커와 부드러운 벙커 등 상황에 맞춰 나를 구해줄 장비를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레슨이 아니라 과학이며 기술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먼저 바운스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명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기술적인 측면에서 바운스를 활용하는 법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장비의 관점에서 봅니다. 웨지의 헤드 바닥인 솔 부분을 보면 평평하지 않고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클럽을 지면에 내려놓았을 때 리딩 엣지, 즉 날 부분이 지면에서 얼마나 떠 있는지를 각도로 표시한 것이 바로 바운스 각입니다. 이 튀어나온 바닥 부분은 배의 밑바닥이나 스키 플레이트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클럽이 땅에 박히지 않고 잔디 위를 미끄러져 나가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운스를 뒤땅 방지용 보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보험의 종류가 너무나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타이틀리스트 보키웨지의 옵션을 보면 에프엠에스디케이 등 알 수 없는 알파벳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라인드입니다. 그라인드란 솔의 바닥을 어떻게 깎아냈느냐를 뜻합니다. 어떤 것은 평평하고 어떤 것은 힐 쪽을 깎았고 어떤 것은 바닥 전체가 넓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놓았을까요? 그 이유는 전 세계 골프장의 잔디 상태와 모래 상태, 그리고 골퍼의 스윙 스타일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웨지장인 밥 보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운스는 당신의 친구다. 하지만 잘못된 친구를 사귀면 당신을 배신할 것이다. 이제부터 한국 골퍼들이 가장 많이 마주하는 필드 상황을 예로 들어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한국의 전형적인 골프장인 중지, 즉 조선 잔디입니다. 여름철 중지는 잎이 억세고 빳빳해서 공이 잔디 위에 살짝 떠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떤 웨지를 선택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프로들이 쓴다는 이유로 바운스가 낮고 솔을 많이 깎아낸 예리한 웨지를 선호합니다. 하지만 중지에서 낮은 바운스를 쓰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공이 떠있기 때문에 클럽이 공 밑으로 파고들 공간이 많습니다. 이때 바운스가 낮으면 클럽은 브레이크 없이 잔디 뿌리 깊숙이 박혀버립니다. 결과는 처참한 뒷땅입니다. 반대로 바운스가 높은 웨지, 즉 십이 도나 십사 도 정도의 높은 바운스를 가진 웨지는 어떨까요? 솔이 두툼하기 때문에 클럽이 땅속으로 파고들려 할 때 바닥이 지면을 밀어내며 튕겨 나옵니다. 설령 내가 조금 뒤를 쳤더라도 클럽이 잔디를 썰고 나가면서 공을 맞춰줍니다. 이것이 바로 하이 바운스의 위력입니다. 그라인드로 따지면 바닥이 평평하고 넓은 F 그라인드나 K 그라인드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한국의 중지 잔디나 잔디가 길어서 공이 잠겨있는 러프 상황이라면 고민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바운스가 높고 바닥이 넓은 웨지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해줄 것입니다. 이런 웨지는 클럽 페이스를 열지 않고 그냥 툭 떨어뜨리기만 해도 알아서 빠져나갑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양잔디 골프장이나 잔디가 짧게 깎인 타이트한 라이입니다. 최근 한국에도 벤트그라스나 켄터키 블루그라스를 식재한 골프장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잔디는 잎이 가늘고 부드러워서 공이 지면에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또 늦가을이나 겨울철 잔디가 죽어서 맨땅이나 다름없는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앞서 추천한 바운스가 높은 뚱뚱한 웨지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공과 지면 사이에 틈이 없는데 바닥이 튀어나온 웨지가 들어오면 날보다 바닥이 먼저 땅에 닿게 됩니다. 그러면 클럽이 땅을 치고 튀어오르면서 공의 허리를 때리는 치명적인 top ball이 발생합니다. 공은 그린 뒤편의 산으로 날아가 버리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날카로운 칼처럼 공 밑을 파고들 수 있는 낮은 바운스의 웨지가 필요합니다. 바운스 각도가 사 도에서 팔 도 정도로 낮고 솔의 힐과 toe 부분을 깎아낸 M 그라인드나 L 그라인드가 제격입니다. 솔을 깎아냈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열어도 리딩 엣지가 들리지 않고 바닥에 착 붙습니다. 그래서 공을 걷어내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즉 땅이 딱딱하거나 잔디가 짧을수록 바운스는 낮아져야 하고 그라인드는 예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아마추어들의 무덤 벙커입니다. 벙커샷을 할 때도 모래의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발을 비벼봤는데 모래가 아주 부드럽고 푹신푹신하다면 어떤 웨지를 써야 할까요? 이때는 모래의 저항이 적기 때문에 클럽이 모래 속으로 한없이 파고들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썰매처럼 넓은 바닥을 가진 하이바운스 웨지가 필수입니다. 보키 웨지의 K 그라인드처럼 솔이 아주 넓은 모델은 벙커 전용 무기라고 불릴 정도로 부드러운 모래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반대로 비가 온 다음 날이나 관리가 잘 안되어 딱딱하게 굳은 모래라면 어떨까요? 이때 바운스가 높은 웨지를 쓰면 클럽이 모래를 파지 못하고 딱딱한 표면에 튕겨버립니다. 그러면 또다시 공의 머리를 때려 홈런을 치게 됩니다. 단단한 모래에서는 바운스가 낮은 웨지로 모래를 강하게 찍어 파내는 것이 정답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벙커샷은 무조건 샌드 웨지 하나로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날의 모래 상태에 따라 오십육 도 샌드 웨지보다 바운스가 낮은 육십 도 웨지나 오십이 도 갭 웨지가 더 쉬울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조합으로 웨지를 구성해야 할까요? 프로들은 보통 세 개에서 네 개의 웨지를 가지고 다닙니다. 하지만 아마추어에게 추천하는 가장 현실적이고 현명한 구성은 서로 다른 성향의 웨지를 섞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십육 도 샌드 웨지는 벙커와 러프 탈출을 위해 바운스가 높고 바닥이 넓은 F나 K 그라인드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육십 도 로브 웨지나 오십이 도 갭 웨지는 딱딱한 라이나 정교한 컨트롤을 위해 바운스가 중간 이하인 M그라인드로 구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내 가방 안에 방패와 창이 모두 준비되는 셈입니다. 공이 잔디 위에 둥둥 떠있거나 벙커가 부드럽다면 방패인 하이바운스 웨지를 꺼내면 되고, 맨땅이거나 타이트한 라이라면 창인 로우바운스 웨지를 꺼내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장비로 하는 코스 매니지먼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웨지를 살 때 로프트 각도만 봅니다. 오십이 도와 오십육 도를 샀으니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반드시 웨지의 목 부분이나 바닥에 적힌 바운스 숫자와 알파벳을 확인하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뒷땅을 자주 치는 스타일이라면 팔 도 이하의 낮은 바운스는 피해야 합니다. 그것은 프로들의 영역이거나 아주 특수한 상황을 위한 것입니다. 반대로 쓸어치는 스타일인데 너무 높은 바운스를 쓰면 top ball의 위험이 커집니다. 일반적으로 스윙 궤도가 가파르게 찍어치는 분들은 높은 바운스가 유리하고 완만하게 쓸어치는 분들은 낮은 바운스가 유리하다는 공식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주로 가는 골프장의 환경입니다. 한국의 주말 골퍼라면 사실 하이 바운스가 정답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대부분의 상황은 잔디가 길거나 코스 관리가 완벽하지 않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이 낮은 바운스를 많이 쓰는 이유는 그들이 경기하는 코스의 페어웨이가 마치 유리판처럼 단단하고 짧게 깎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장비 세팅을 무작정 따라하는 것은 내 환경을 무시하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장비는 나를 돋보이게 하는 액세서리가 아니라 나를 도와주는 도구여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골프백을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웨지의 바닥을 보십시오. 숫자가 십이나 십이 혹은 십사라고 적혀 있다면 여러분은 든든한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공사나 공육 같은 숫자가 적혀 있다면, 그리고 여러분이 숏게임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면 이제는 장비를 교체해야 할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골프는 실수를 줄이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그 실수를 줄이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내 실력을 탓하기 전에 나에게 맞는 최적의 도구를 찾는 것입니다. 바운스는 여러분의 스윙이 조금 부족해도 결과를 만들어주는 관용성의 마법입니다. 그라인드는 다양한 지면 상황을 극복하게 해주는 만능 열쇠입니다. 이제 필드에 나가서 공이 놓인 상태를 보고 자신있게 클럽을 선택하십시오. 이 잔디에서는 이 웨지가 나를 구해줄 것이라는 확신이 들 때 여러분의 숏게임은 두려움에서 즐거움으로 바뀔 것입니다. 뒷땅과 탑볼의 공포에서 벗어나 핀 옆에 공을 딱딱 붙이는 그 짜릿한 순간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바운스를 믿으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는 가장 정직한 생명보험입니다. 감사합니다.